이제 어드밴스드 이제 smart cruise control, 긴급 제동 시스템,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시트 전동 경보 시스템, high beam assist, 앞좌석 pre safe seat elbow, 후측방 경보 시스템까지. 안녕하세요. 발품이 명품이 되는 그날까지 발품 중고차의 이상인입니다. 이제 케이 나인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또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케이 나인의 스펙은 더 뉴 케이 나인 이천십육 년식 삼 점 팔 노블레스 등급이고요. 주행거리가 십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안 뛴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신차 출고가 같은 경우는 육천사백구만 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이고요. 무려 이백구십팔만 원 상당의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빙 세이프티 플러스 이 안에는 이제 어드밴스드 이제 smart cruise control, 긴급 제동 시스템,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시트 전동 경보 시스템, high beam assist, 앞좌석 pre safe seat elbow, 후측방 경보 시스템까지 굉장히 풍부하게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의 중고 시세로는 바로 이천삼백만 원에 나온 차량입니다. 십육 년식에 십육만 킬로가 이천백만 원짜리가 있었고요. 그리고 십오 년식에 십만 킬로가 이천육백오십, 그리고 십육 년식에 십삼만 킬로가 이천삼백칠십만 원에 비슷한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는 이제 이 차량이 상당히 금액적으로도 메리트가 있다고 판단이 되는데요. 저와 함께 이 차량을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준비한 더 뉴 케이 나인의 전면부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면부 같은 경우는 기존의 케이 나인과 디자인이 확 바뀐 건 없고요. 크게 이제 눈에 띄는 게 이제 그릴. 그릴이 이제 세로 그릴에서 이제 벌집 모양의 그릴이 들어가면서 이제 디자인적으로 확 바뀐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고차 상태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이 매물의 상태는 범퍼 쪽으로는 굉장히 깨끗하고요. 뭐 스크래치라든지 돌방도 없어요. 이거 다 전부 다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주유만 하시고 바로 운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 그릴 쪽이나 범퍼 쪽에도 상태가 굉장히 좋고요. 깔끔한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측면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실까요? 휠을 먼저 보게 되는데요. 휠 같은 경우는 이제 십구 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요. 기존의 삼 점 삼 모델하고는 휠 모양부터가 딱 다르죠, 디자인이. 저는 휠 디자인을 보고 너무 웅장하고 너무 멋있어서 굉장히 마음에 쏙 들어왔습니다. 조금 아쉬운 점은 이제 휠 스크래치, 이 테두리 쪽에 스크래치가 조금 있는 점. 더군다나 이제 휠이 크롬이다 보니까 조금 더 이제 보기 싫은 게 있어요. 크롬도 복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복원으로 깔끔하게 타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측면 쪽으로 오시게 되면은 펜더 쪽에 에어덕트가 있지만 이거는 무늬만 들어간 거고, 이제 백미러 쪽도 이렇게 방향 지시등까지 이제 두 줄의 모양이 들어가 있습니다.
백미러 상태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인데요. 뭐 어디 깨짐 현상 없이 상태는 완벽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around view에 카메라가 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도어 같은 경우도 작업을 해야 될 부분 같은 경우도 안 보이고 지금 상태가 전체적으로 깔끔하네요. 특히나 또 이제 색상이 검정색이다 보니까 이제 광빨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검정색은 어떻게 보면 이제 광빨로 타는 차량이기도 해요. 자, 뒤쪽 타이어 같은 경우도 전체적으로는 깔끔하지만 이제 테두리 쪽에는 약간의 스크래치가 흠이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케이 나인은 이번에는 이제 후면으로 넘어왔습니다. 라이트 같은 경우도 이번에는 면발광 두 줄로 쭉 들어가면서 뭔가 엣지 있는 모습을 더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어, 테일 램프 상태나 뒤에 트렁크 쪽 여기 뭐 크롬 몰딩이라든지 뭐 하자 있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 지금 다 깔끔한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트렁크도 이제 파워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동으로 올라가고요. 어, 트렁크 실내 같은 경우도 굉장히 넓습니다. 기존 케이 나인보다 더 큰 것 같은데요, 느낌상으로는. 커버를 하나 더 올리게 되면은 스페어 타이어와 이제 배터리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후퍼 옵틱. 후퍼 옵틱 같은 경우는 다들 아시죠? 썬팅의 회사인데 이 회사의 썬팅지가 굉장히 비싸고 좋기 때문에 이제 고가의 차량들은 거의 후퍼 옵틱으로 많이 들어가죠. 자, 이렇게. 그럼 이번에는 전면부의 엔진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넷 같은 경우도 이렇게 열어보면, 아, 엔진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모든 게 다 커버로 씌워져 있어요. 이 커버를 또 뜯어서 보여드리기가 조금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이 엔진룸 안은 이제 성능 기록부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뭐 궁금하시다 하신 분들은 저희가 직접 공업사를 끌고 가서 커버를 다 오픈을 해서 한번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한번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본넷이 하나 풀렸네요. 본넷 볼트가 풀려 있는 걸로 봐서는 네, 엔진 교환이나 탈부착을 한번 한 것 같고요. 여기에 이제 본넷에 이 자동차에 대한 이제 정보가 또 있어요. 그 스티커가 붙어 있는데 그 스티커가 없으면 아마 이제 교환이 들어갔을 확률이 높다고 판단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이제 타이어 tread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tread 측정을 누르고 쭉 누르면 숫자가 나와요. 육 점 팔, 칠 밀리미터에서 팔 밀리미터 정도가 이제 신품 타이어의 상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치수상으로도 그렇고 타이어 tread가 굉장히 많이 남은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는 오 점 이 tread가 나오고요. 케이 나인 같은 경우는 후륜이다 보니까 뒤쪽 타이어가 더 마모도가 심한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도막 상태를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본넷 백칠, 치수상으로는 백칠이 나와요. 신품 본넷으로 교환을 한 거다 보니까 굉장히 잘 도색을 한 것 같습니다. 교환 이력이 없는 이쪽 도어 쪽이 백오십 정도가 나오고, 이쪽도 백육십, 여기도 백오십.
트렁크도 백칠십. 이 케이나인의 출고 당시에 그 기본 치수는 한 백 중반 정도가 되겠네요. 어, 뒤 휀다 같은 경우는 삼백팔십이 나와요. 여기 도색 들어갔습니다. 이쪽도 이백사십이 나와요. 도색 들어갔습니다. 위치마다 수치가 다르네요. 예. 운전석도 도색이 들어갔습니다. 지금 이 차량의 교환 이력으로는 이제 양 휀다와 본넷 삼박자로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여기는 당연히 신품으로 교체가 됐을 거고, 조수석 쪽으로는 도색이 없고 운전석 쪽으로는 도색이 한번 들어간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실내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먼저 이렇게 도어 쪽을 열게 되면은 운전석 쪽에 이제 메모리 시트와 여기 열선 통풍 시트, 그리고 이제 진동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왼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측후방 감지기, 그리고 이제 에이치유디 들어가 있고요. 파워 트렁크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에요. 차선 이탈 방지 버튼도 들어가 있고요. 밑에 쪽으로 이제 핸들 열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방 거리 조절하는 이제 버튼입니다. 그리고 이제 가운데 쪽으로 오게 돼서 기본 룸미러가 아니라 유보 내비가 들어가 있는 하이패스 룸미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순정 유보 내비가 들어가 있습니다. Around view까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센터 fascia 쪽에 보시게 되면은 전자 파킹, 뭐 드라이브 모드, 다 오토 홀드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중고차 키도 두 개 다 살아 있고요. 여기가 이제 뒤쪽 커튼, 그리고 이 around view 버튼, 그리고 스노우 모드, 블루투스와 유보 기능이 들어가 있는 조그 셔틀 쪽을 볼 수가 있습니다. 썬루프는 없어요. 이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하지만 고급 세단 같은 경우는 썬루프가 없는 경우가 많아요. 잘 열지도 않고, 상태도 이제 천장이라든지 옆에 실내 가죽 상태, 핸들 커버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전차주분이 굉장히 이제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하신 것 같아요. 지금 대형 세단답게 네 방향 윈도우가 모두 다 오토 윈도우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운전석 잘 되고 네 방향 윈도우 모터 상태에 다 깔끔하고 자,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에이치유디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이제 스캐너 진단 빼놓을 수 없죠. 바로 스캐너 진단 Go! 디티씨, 이씨유 부분에 하나의 문제가 있다 라고 일이 떠 있습니다. 저희가 팬 쪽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확인을 했고요. 다음 주나 한번 이제 평일에 공업사가 운영하는 시간에 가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차량을 뭐 마음에 드셔서 문의를 주신다고 하시면 저희가 공업사까지 다 확인을 해서 출고가 되니까요. 무조건 수리를 하고 나갈 수 있게끔 저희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더뉴 케이나인 차량의 총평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제가 준비한 차량 삼 점 팔 노블레스 등급의 십만 오천 킬로미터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의 더뉴 케이나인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전체적으로 차량 상태 깔끔했고 금액적으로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고 판단이 됐습니다. 도색 작업은 들어갔지만 이질감 있게 티가 나는 그런 작업은 아니었기 때문에 다행이고요. 스캐너 진단 결과 문제가 있다고 이제 나오 결과 잡아냈는데 오히려 저희는 또 그 문제를 잡아낸 거에 대해서 되게 속 시원해요. 이렇게 오류가 있으면 오류까지 다 잡아낼 수 있는 스캐너를 항상 진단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에 대한 아까 팬 쪽에 문제가 있다는 거는 저희가 확실하게 수리를 하고 출고가 될 수 있게끔 준비까지 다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요. 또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참! 그리고 저희 모든 영상 댓글에 카니발을 찾으시는 구독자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저희가 카니발 차량을 최대한 저희가 빠르게 준비를 하려고 물색하고 있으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조만간 최대한 빠르게 카니발을 가지고 와 보겠습니다.